안녕하세요, 모메이트입니다. 여기가 팔봉산 주차장입니다. 어, 크고 널찍하니 좋습니다. 지금은 팔봉산이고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음, 왕복 두 시간 코스로 가겠습니다. 여기 되게 숲길이 좋게 나와 있습니다. 저희는 보시면 양길 주차장에서 출발했습니다. 어, 갈림길이야. 길을 선택해.
왼쪽! 남자 왼쪽, 오른쪽 음, 음침해.
약순물이다.
네?
어. <laughs> 여기도 수질 안 좋다. 예쁘네, 거북이. 나무와 돌이 많아서 발을 조심하십시오. 어, 너구리! 너구리, 너구리. 어, 너구리! 너구리, 너구리. 못 봤어?
야생동물 있습니다.
저기 소리 나지? 안 보여. 어, 저 있다, 저 있다. 아, 뛰어간다. 저 끝에 간다.
여기
아, 이거 찍혔으면 대박이다.
유튜브가 팔봉산.
팔봉산 너구리 출현. 어, 첫 번째 쉼터가 나타났습니다. 일봉, 저기 일봉이네.
삼봉으로 가야 삼백육십일 미터네. 가봅시다. 일봉으로 갑니다. 어, 여기, 아이고, 조심 조심. 와, 조심해야 되겠다.
멋있다.
하나, 둘,
왜 이렇게 높냐 여기? 못 올라가겠는데? 이게 삼봉이야?
일봉입니다. 아,
아, 씨, 어쩌서.
와, 여기 일봉이라고 적혀있다. 이백십 미터입니다. 여기 일봉을 감상하시죠. 우와. 네, 여기서 보시면 저기 앞에 서산 바다가 보입니다. 아주 경치가 좋습니다. 네, 일봉에서 이봉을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어, 여기 아주 가파르고 미끄럽습니다. 일봉 내려왔고요. 이봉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아주 경치가 좋은 코스고요. 조금만 올라와도 저런 경치를 볼 수 있네요. 이제 계단이 다 시작입니다.
계단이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봉은 일봉에 비해 올라가기가 매우 힘듭니다. 와, 여기가 이봉입니다. 아, 도착을 했습니다. 출발합니다. 삼봉으로. 여기 코끼리 바위입니다. 이거 코끼리 바위입니다. 와, 여기가 더 좋네. 와, 아, 여기 멋있다. 와, 이거 푸르, 푸릇푸릇한 거 봐. 와, 삼봉 저기야. 보입니까? 삼봉입니다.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갑시다. 와, 여기가 코끼리 코, 아, 이게 코끼리 코 닮았다고 하네.
오빠 잠깐만. 아, 그러네. 그러네.
코끼리입니다. 어떻게 가야 돼? 아, 여기구나. 여기가 이백칠십 미터. 삼봉으로 가는 길, 이봉에서 삼봉으로 가는 길은 좀 힘듭니다. 아, 과연 여기를
옛날 드라마 보면 다들 도망갈 수 있는
못 가겠네요. 여기는 일 봉에서 이 봉, 이 봉에서 삼 봉, 이 봉에서 삼 봉 가는 길 중에는 운암사지라는 곳이 있는데 그쪽으로 가면 좀 편한 길이 나옵니다. 보시면 여기 운암사지 이 봉, 삼 봉입니다. 아, 바람.
우와! 하산로 있네, 하산로. 삼봉 정상에서 내려오면 하산로가 보입니다. 와, 이건 사봉이네. 사봉, 사봉. 어. 여긴 사봉. 삼봉이 제일 높고요. 사봉으로 가봅니다. 오, 손 시려. 여기가 사봉입니다.
진짜 앞에 아무것도 없네. 아, 여기는
갑시다.
내려가자.
하산로.
좋은 걸 너무 많이 봤어. 어, 춥다.
어, 춥다 이제.
어, 저 구름 끼니까 왜 이렇게 춥냐?
이제 하산로로 내려갑니다. 아, 오늘 바람이 너무 불어서 춥습니다. 아, 추워.
어, 좀 만만하네, 그래도.
내려가겠습니다. 으자. 미끄러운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와, 이건 여긴 진짜 아, 악산인가 봐. 아. 오! 미끄러졌어. 아, 아, 팔목이야. 와, 이 악산인데 악산?
도가니 나가다, 도가니 나가.
여기 거기네. 일 봉, 이 봉 사이.
네, 그러니까 거기가 여기잖아요.
어, 어. 아, 다 왔습니다. 아, 일 봉과 이 봉 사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팔봉산 정복했다. 필요 없으면 다 때려 넣어야 돼. 그냥 없으면 뭐, 뭐.
다 왔다. 거북이다.
손이 좀 씻고 갈까?
네.
여기가 시장이 가는 게 내 말이 그냥 좀. 그 그리고 앞 그 동영상 좀 노멀한 좀 자주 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왔습니다. 끝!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안녕, 안녕, 안녕. 어, 솜사탕이야. 엄청 귀여워.